아... 네, 안녕하세요, 이승철입니다. 아, 오늘 일 때문에 강릉에 좀 왔는데 지금 시합 준비 기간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어딜 가든지 항상 운동을 하거든요. 그래서 강릉에 와서 세인트존스 호텔에 지금 묵고 있는데 지금 운동하러 왔습니다. 오늘 하체 운동인데 제가 웬만하면 하체 운동은 딴 데서 안 하거든요. 무릎이 굉장히 안 좋아서 하체 운동 안 하는데 어떻게 이게 하체 운동을 딱 밖에서 하게 됐네요. 좀 안 좋은 부위라 딴 데서 할 때는 더 집중하고 원래 하던 무게보다 좀 더 낮춰서 좀 자극 위주로 하는 편이에요. 아무튼 오늘 하체 운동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. 예. 항상 체육관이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돼. 정리 안 하는 쥐 아니지? <laughs>
선생님만의 스트레칭 팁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?
아니 뭐 특별히 그런 거 없습니다. 제가 이제 골반 부상을 많이 입었었어요. 골반. 그래서 한때는 골반 부상 때문에 스쿼트 한 장도 되게 힘들어했던 적이 있었어요. 한 장 할 때도 골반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걸 한 이 년 이상 고생했었나? 어. 부상 입으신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이제 뭐 재활이나 스트레칭이나 뭐 이런 걸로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빨리 가서 주사 맞으세요. <laughs> 절대 안 납니다. 예. 제 경험상 예. 낫지 않습니다. 아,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고, 아, 오늘 하체 운동이니까 이제 뭐 어깨나 가슴 운동할 때는 이제 회전근 이제 밴드로 풀고, 운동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이제 기구 이렇게 잡고서 이제 가슴이나 등, 등 스트레칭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 스트레칭 너무 많이 하면 피로하기 때문에 <laughs> 힘을 쓰기 전에 그렇게 많이 하진 않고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놀이기구 타는 것 같네, 이거. 어우. <laughs> 집중. 집중.
아, 익스텐션 할 때 좀 가장 이게 무릎에 좀 통증이 심해서 익스텐션은 최대한 가볍게 하는 편이에요. 좀 자극 위주로 천천히. 예. 무게를 꽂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아, 대부분 이제 이게 호텔에 오면은 기구가 너무 없어가지고 운동하기 되게 힘든데, 여기 세인트존스 호텔은 너무 기구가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웬만큼, 웬만큼이 아니라 그냥 다 체육관에 운동하는 것만큼 그 시설을 다 갖춰놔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예. 고장만 안 나면 되는데 <laughs> 사람들이 너무 막 써가지고, 예. 내 거 아니면 막 나쁜 그 쥐. 어. <laughs> 아, 이게 이제 호이스트 기구인데 이게 몸무게를 좀 사용하는 그런 기구예요. 그래서 이제 아, 느낌이 아, 밑에서 올라올 때는 가벼운데 올라올수록 무게가 더해지는 느낌. 두 가지가 있어요. 기구에 계속 당기는 느낌이 있는 기구가 있고, 아, 뭐라 그럴까요? 케이블 이런 느낌? 그리고 이제 이게 처음에는 가벼웠다가 올라올수록 무거워지는 느낌, 아니면 무게가 똑같은 느낌, 그 정도의 이제 종류가 있는데, 사람마다 이제 해보고 좋은 느낌이 오는 그런 종류의 기구들을 이제 선호하거든요. 자기한테 맞는. 네. 가끔 한 번씩 다른 힘을 받는 그런 기구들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. 뭐 어떤 기구든 사용할 상관없습니다. 예. 근육에 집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너무 빨리 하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근육에 자극을 줄 수 있는. 아, 이거 석영유천 안 되네 이거. <laughs>
하나, 둘.
요즘 이제 막 그 에스엔에스에 기구 기구 막 얘기하니까 기구가 좋으면 더 몸을 더 빨리 좋아지게 만드는 줄 아는데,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기구가 있는 건 좋지만 운동을 할 줄 아는 게 먼저예요. 예, 그리고 그 다양한 기구들이 되게 많다고 해서 그걸 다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딱 사용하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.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이제 얘기하자면, 어, 옛날에는 <laughs> 아, 자꾸 옛날 얘기하면 저 약간 늙은이 같은데 <laughs> 다 프리 웨이트로 했기 때문에 프리 웨이트만 해서도 몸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. 예전에는 다 그렇게 몸을 만들었고, 근데 이제 몸에 이제 부상이 있고 많이 틀어지고 하다 보면은 프리 웨이트로 하면 더 틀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잡아주는 게 이제 뭐 스미스 머신이나 다른 이제 여러 머신들은 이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몸이 틀어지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몸에 부상이 없고 정확하게 동작이 잘 나온다면 프리 웨이트가 운동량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딱 한 가지만 좋다 나쁘다 라고 얘기하지 않는 편이고, 다 이제 해보고 나서 잘 되는 거 위주로 하는 게 좋은데, 너무 요즘에는 기구 얘기를 하니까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이 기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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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. 예. 운동할 줄 모르면 기구 다 필요 없습니다. 무릎이 안 좋아서 다음으로. 어, 어, 레그 프레스 아주 좋습니다. 예. 아, 이거 호이스트 예전, 예전에도 많이 써봤기 때문에 레그 프레스 좋아요. 아, 원판은 이제 다 날라야지. 아, 어, 이 쥐새끼 같은, 이 새끼, 어떤 새끼지?
다 빼와야
<laughs> 아, 요즘 중량충들이 많아가지고 이 정도 웃을 거야, 애들이. 이 정도 하면은 아마 애들이 그거밖에 못해? 이럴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이거 제작, 제가 제작한 기구입니다. 이게 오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예. 오늘 여기 호텔 원판 정리하러 왔습니다. 원판 정리 좀 해놓고 가야지. 어, 이십 킬로그램가 이게 단가? 아, 없구나. 이제 여기 다구나. 어, 잠깐 쉬었다 가야겠다. 어, 근데, 어.
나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원판 옮기다가 힘 다 빠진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몰라서.
예. <laughs> 어디 가나 이제, 아, 원판이 잘 정리가 돼 있으면 그 원판을 쓰는 것도 되게 편해. 그렇잖아요. 이게 이십 킬로그램가 꽂아져 있는데 그 위에다가 막 오 킬로그램, 이 점 오 킬로그램, 막 십오 킬로그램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를 쓰려면 그걸 다 빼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이렇게 나눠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아, 나만 쓰면 되니까. 예.
실제로 이렇게 두고 가는 사람들이 많, 많은가요?
저희 체육관에서는 제가 바꾸기 전까지 다 그랬겠죠. 그대로 두고 가고 이걸 빼서 바닥에 그냥 놓고 가고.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. 예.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미국에 가보면 미국 사람들은 다 정리해요. 자기 한 거 다 빼놓고 키로수별로 다 정리하고. 이게 기본인데 선진국과 후진국의 좀 차이가 아닐까. 우리들도 지켜야 선진국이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아, 소리 지르고 싶은데 못 지르겠네 이거. <laughs> 쥐새끼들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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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, 쥐새끼들은 편집해 주세요. <laughs> 작년까지 너무 이게 무릎이 너무 안 좋아서 하체 운동을 제대로 못하고 막 그랬는데, 이게 안 좋을 때는 무게 욕심을 버려야 돼요. 대부분 이제 아파도 참고 해 사람들이. 근데 그건 참 무식한 짓이에요, 무식한 짓. 상태를 악화시키는. 제가 이제 막 부상 입으면 중량을 낮추든지 운동을 다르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정작 이게 자신이 잘 안 지키는. <laughs> 아, 항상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운동할 때 아, 뭐가 잘못됐느냐 이거를 이런 것들을 생각을 계속 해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해. 매일 하다 보니까 기계적으로 그냥 그런 발전이 없습니다. 예. 아, 그래서 발전이 없나? <laughs> 마지막 세트 하겠습니다. 아, 운동하기 전에 자세부터 잘 잡아야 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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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어때? 좀 비슷한가요? <laughs> 아, 이제 원판 배달 해야겠네. <laughs> 헬스장에 있다 보면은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이 봐서.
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들 이상한 사람 있으신가요?
코로나 때인데 수건을 자기 막 쓰고서 테이블 위에다 그냥 던지고 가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게 얼굴 닦고 거기다 침을 뱉더라고요. 튀 뱉고서 이렇게 뭐 닦고서 이렇게 <laughs> 어이가 없죠. 네. 그래서 이제 놓고 가라고 했더니 그걸 들고 샤워장으로 가더라고요. 샤워실 문을 열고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. 거기다 이렇게 던져놓고 갔어요. <laughs> 이해가 돼? 그래서 다음에 올 때 바로 잘라버렸어. 아니 그런 새끼가 딴 거를 제대로 쓰겠냐고. 아우 말 욕 나올, 욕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거. <laughs> 그런 사람들 계속 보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얘기하기가 싫어지더라고. 아, 자기가 쓴 거는 꼭 치웁시다. 아, 오늘 석영님 말 듣고서 깜짝 놀랐네. 어떻게 스쿼트 하다 기절하지? 더 웃긴 거는 아무도 안 깨웠다는 거. <laughs> 자는 줄 알았다. 그게 더 웃긴데. 아.